미션 삼육오. 네, 이 시간에는 우리 서울에서 지금 시청 앞 광장에서 열리고 있는 퀴어 축제에 대해서 급하게 한국에 계시는 우리 김영길 목사님하고 연결이 지금 되고 있습니다. 우리 김영길 목사님은 안산시 성시화 운동본부장이시고 또 안산 만나교회 당회장님이시고 또 한세대 외래 교수이시기도 한데요. 예, 우리 지금 급하게 오늘 그 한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그 동성애 축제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좀 인터뷰를 하려고 긴급하게 전화를 드렸습니다. 예, 우리 김영길 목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영길 목사입니다.
네. 아, 우리 목사님, 아, 요번에 그 지금 시청 앞에서 진행되고 있는 이야기들을 저희가 정말 미국에 살지만 아주 시시각각 저희가 아, 모든 촉각을 세워서 지금 그 소식을 아, 듣고 있습니다. 아, 특별히 이 안산시의 또 성시화 운동본부 대표시로, 대표로서 아, 정말 이 한국의 어떤 그 영적인 운동을 또 이끌어 가시는 분 중에 한 분이신데요. 아, 지금 그 좀 이렇게 소, 소식들을 좀 업데이트를 해 주실 수 있으면 지금 어떤 상황인가요? 그 시청 앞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이요.
어, 여기서는요, 시간차, 시간차로 인해서 이미 행사가 끝난 걸로 알고 있고요. 에, 그 행사는 에, 지금 한 이백오십 명 정도의 에, 뭐 국내 국외 사람들이 모여서 행사를 했는데, 에, 우리 기독교 단체, 연합단체와 보수 단체들이 천 명 이상이 모여서, 어, 반대 시위를 했기 때문에 오히려 어, 그 반대 시위자가 더 많아버리기 때문에 수치스러운 것만 드러났다는 정보를 듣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오히려 그들의 수치가 온천히 드러나게 돼버렸고, 어, 인터넷으로 생방송에는 전 세계 한 천사백 명 정도가, 천사백만 정도가 뭐 들었다고 얘기 들었습니다. 어, 그러나 한국에서는 메르스라는 전염병으로 인해서 어, 국민들의 관심이 그쪽 쏠린 데다가 어, 전체 많이 모인 데 사람들이 지금 꺼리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어, 그 메르스라는 것이 우리에게는 악재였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통해 삼력과 선을 이루셔서 하나님을 슬프게 하는 그런 축제를 열지 못하게 막았던 하나님의 또한 깊은 섭리를 보고 어, 저희들은 참 다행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네. 지금 아마 한국에서 많은 분들이 우리 교회와 성도님들이 어, 정말 기도를 많이 하신 거로 알고 있는데요. 예, 우리 어, 목사님께서 정말 우리 한국 교회 아, 이런 일들이 우리 한국교회 안에 또 어떤 자극이 되고 또 우리 한국교회가 앞으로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지, 어, 또 특별히 그 한국의 그 성시화 본부, 성시화 운동을 하시는 리더 중에 한 분이신데, 아, 이런 일들을 좀 어떻게, 어, 보고 계신가요? 목회자 입장에서는요.
어, 저는 이런 사건을 보면서 어떤 시대적인 종말을 읽고 있다라고 보고요. 어떤 그 은밀하게 숨어서 활동했던 영들이 이제 밖으로 노출되게 어떤 그걸 드러내는 걸 보면서 어, 정말 저는 시대적인 마지막 때를 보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에, 그리고 에, 이렇게 되도록 한 우리 기독교의 잘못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정확한 선을 긋고 우리가 도덕적으로나 어, 그들에게 어떤 도전을 주지 못한 부분 때문에 노출됐다고 보기 때문에 어, 저는 두 가지로 시대를 읽어서 보는 견해와 함께 우리 기독교인들의 어떤 나태하고 분명치 못한 것들로 인해 생겨진 것으로 보기 때문에 회개와 함께 시대를 보는 각성이 필요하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음, 네. 저희 한국교회가 지금 양적으로 그동안 참 많이 성장을 해서 선교도 많이 하고 있고 또 대형 교회들도 많이 생겨지고 있고 그러면서도 또 요즘 뭐 교인들이 좀 줄어드는 추세라고 또, 아, 보고도 이렇게 보도도 들었습니다. 근데, 아, 현장 일선에서 목회를 하시는 입장에서 우리 한국 사회에 아, 어떤 기독교적인 그 영향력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우리 교회에서 그 지금 어떻게 아까 좀 교회가 잘못한 거 있는 면도 말씀을 하셨는데, 아, 우리 한국 사회에서 교회를 바라보는 관점들은 좀 요즘 어떤가요?
저, 다들 보는 견해가 다르겠지만 제가 보는 견해에서는 그 매우 안 좋은 상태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이유는 어, 그 번영신학이 들어와서 한국의 어떤 좋은 토속신앙을 많이 오염시켰기 때문에 어떤 기복신앙 비슷한 번영신학이 한국교회를 점령하면서부터 어, 무엇이 복인가에 대해서 개념이 흐려지면서 세속화되는 복을 추구하면서 결국 번영신학의 몰락을 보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복인데 에, 세상의 복을 추구하기 위해서 예수를 통해서 나가는 잘못된 것들이 이제 토착화가 되면서 생긴 현상이고, 또 이로 인해서 그런 변형신학에 물들어서 앞장섰던 교회들이 에, 어떤 그 추한 꼴을 보이면서 한국교회 전체에다가 미치는 좋지 못한 영향이 너무 많고, 어, 갈수록 교세는 줄어들고 있고, 어, 그런 그 악순환의 고리를 풀어나가야 할 자생력이 보이지 않는 것이 제가 보기에는 가장 안타깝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래서 이럴 때 어떻게 하면 될까에 대한 걱정도 많이 있지만, 어, 저는 개인적으로 믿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 민족을 사랑하셔서 곳곳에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칠천 명을 남겨두신 것처럼 하나님은 곳곳에 이 도시와 민족을 세워나가는 그런 무릎 꿇는 중보자들을 예비해 놓으셨다 생각하기 때문에 그들에게 희망을 걸면서 또 한 번 하나님이 이 민족에게 은혜 주시기를 기도하는 마음으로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자, 이제 이렇게 또 동성애가, 어, 이렇게 확산이 되면서 우리 한국 교회의 어떤 모습도 드러나고 동시에 또 우리가 다시 한번 반성도 하고 도돌아, 되돌아보는 일들이 또 생기게 되는데요. 지금 한국 사회에서 동성애를 바라보는, 일반인들이 동성애를 바라보는 관점은 좀 어떤가요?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극히 미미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한국은 육백 년의 유교 바탕 위에 세워진 나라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보수성이 많고요. 그리고 어떤 극단적인 젊은이들 그리고 극단적인 진보주의자들만 약간의 반응을 보일 뿐이지 극히 미미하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어, 이제 글로벌 시대에 전 세계에서 미쳐오는 영향들이 계속 밀려오고 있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는 조금 이분들의 활동이 드러나지 않겠나 하는 그걸 보고 있지만, 그래도 우리나라 민족성 자체가 보수적이고 그리고 또 어떤 유교적인 사상이 강하기 때문에 그렇게 쉽게 에, 보편화되지는 않을 거라는 것이 제 기대입니다. 예.
네. 그런데 이렇게 보편적으로 우리 유교 전통에 의해서 아직은 많은 사람들이 이게 별로 신경을 안 쓴다 그러지만 이 정치인들이 뭐 저희가 지금 뭐 정치를 얘기하는 건 아니지만 요번에 그 박원순 시장이나 이런 분들이 이런 거를 이렇게 축제를, 어, 허가를 내주고 또 국민들의 정서와 반대되는 일들을 하는데 어떻게 이런 것들을 좀 교회에서, 어, 이런 정치인들에게, 어, 좋은 영향력을 줄 수 있는 또 그런 일들은, 어, 어떻게 보시고 또 그 박원순 그 시장이라는 분이 왜 이런 일들을 하는지 또 혹시 뭐 개인적으로 어떤 좀 그 아시는 게 있는지요?
어, 제가 뭐 어떤 개인의 지치, 이름을 지칭 얘기하는 것은 안 되지만, 어, 우리나라 정치인들은 대체적으로 표가 우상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표를 얻기 위해서라면 자기의 철학도 자기의 주관도 과감하게 수정하고 접어들어가는 것을 종종 목격하면서 어, 참 안타깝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나라를 위해서 일하고 백성들의 민중을 대표하는 지도자라면 자신들만의 철학이 있어야 되고 어, 백성들이 신뢰할 만한 자신의 중심이 있어야 되는데 어, 어떤 표를 얻기 위해서라면 과감하게 수정하고 변화해 나가는 그런 안타까운 걸 보면서 이것이 한국교회 정치 현실이고 어, 백성들이 정치인들에게 실망하고 있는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지금 말씀하신 부분들도 어떤 그 포퓰리즘 쪽에서 이런 걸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번에 또 그분이 뭐 그 메르스에 대한 에, 독자적인 그 기자회견을 한 걸 보면서 저는 개인적으로 아, 좀 사례가 깊지 못하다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그런 허-, 허가 같은 것도 어, 제가 개인적으로 보기에는 좀 그렇게 에, 국가에 큰 일을 하신 분이 조금 더 사례가 깊었더라면 하는 아쉬움과 함께 어, 안타까움을 갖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마찬가지로 어떤 지도자라도 이제는 에, 좀 백성들의 대의를 보면서 에, 사려 깊은 결정이라든지 그런 발표를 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음, 네. 네, 그리고 또 지금 우리 김영길, 어, 목사님께서는 우리 한세대에서 또 이제 교수로 또 강의도, 어, 외래 교수로 강의도 하시는데 요즘 그, 어, 신학교에 이제 뭐 젊은이들이 좀 이렇게, 어, 공부하는 추세라든지 좀 옛날에는 뭐 신학교 들어가기 참 어려웠는데 요즘은 좀 어떤가요? 신학교 공부하는 분위기는요?
어, 저는 어, 개인적인 견해입니다만은 한국 교회가 이렇게 어려움을 겪게 된 가장 큰 원인은 질이 저하된 목회자가 가장 큰 원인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한국 교회가 지금 어려움을 극복하려면 좀 더 훈련된 질이 높은 교역자가 나와야 되는데, 어, 한국 교회가 어려워지다 보니까 신학교 지원한 사람이 적어지고, 신학교 지원한 사람이 적어지니까 학교는 운영을 해야 되니까 모집이 안 되니까 문턱을 낮춰야 되고, 문턱을 낮춰서 입학을 받다 보니까 질 낮은 사람이 들어올 수밖에 없고, 그러다 보니까 질 낮은 사람을 계속 배출하다 보니까 질 낮은 목회자들이 생긴 한국교회 질 낮은 교역자가 계속 배출되면 이건 악순환이기 때문에 저는 이 부분이 가장 안타깝습니다. 한 칠 년 정도 신학교에서 쭉 그 대학원생들을 강의를 해보면서 우리가 다닐 때 같은 그런 열의라든지 그런 상, 사명감을 찾기가 어렵고, 과연 저분이 왜 신학교를 왔을까에 대한 의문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들을 종종 발견하면서 이제 모든 교단별로 이런 부분이 좀 정립이 되고 정리가 돼야 한국교회의 지금 추락의 모습을 그칠 수 있지 않겠냐 생각이 들고, 이 부분이 해결 안 되면 앞으로 계속해서 악순환은 계속된다는 생각 때문에 지극히 안타깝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네. 자, 그러면서 또 이제 지금 이제 지역교회로 안산 만나교회 당회장님으로 또 목회를 하시는데 요즘 젊은이들, 예, 우리, 어, 우리, 어, 김영길 목사님께서는 젊은이 사역에 또 많이 예, 힘을 쓰시는 거로 제가 알고 있는데 요즘 그 젊은 세대들의 신앙의 모습은 좀 어떤가요?
어, 저는 지금 우리나라 한국교회 안에 보이지 않는 선들이 이렇게 그어져 있습니다. 이 선이 어떤 선이냐면 진보와 보수의 선입니다. 보수에서 진보를 바라보는 선, 어, 진보에서 보수를 바라보는 선은 보이지 않지만 상당히 선이 턱이 높습니다. 또한 젊은 층과 기성세대 간에 보이지 않는 선, 턱이 있습니다. 이 선과 턱은 보이지 않지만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일단 자기들의 선이 아니면 귀를 열지 않고 마음을 열지 않는 그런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님의 역사로 하나 된다는 것이 참 어려운데 이걸 어떻게 넘어갈까에 대해서 고민하고 있고 계속 또 시험들을 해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젊은이들은 아예 기성세대에 대해서 관심과 마음을 열지도 않고 기성세대는 또 젊은이를 보면서 넘지 못할 선으로 인정하고 접근을 안 하려고 하는 것들을 보면서 참 안타깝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 문제는 제가 여기서 해답을 줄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 시청자들, 청취자와 함께 고민해야 하고 기도해야 할 제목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자, 이제 뭐 이제 갑자기 제가 전화드려서 질문도 제가 미리 말씀을 못 드리고 이렇게 막 질문을 바로 드려서 또 대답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는데요. 자, 이제 우리 성시화 운동에 대해서 조금만 더 말씀해 주시고 좀, 어, 어, 우리 선교사님들에게 인사 말씀드리고 마무리를 좀 하겠는데요. 우리 그 성시화 운동 쪽에서 지금 이제 전국적인 조직이 있는 거로 알고 있는데 요번에 동성애 이 축제라든지 앞으로 동성애에 관한 어떤 어, 그 대응책이라든지 예, 그런 것들을 좀 아마 세우셨을 것 같은데 지금 성시화 쪽에서는 어떻게 일하시고 계신가요?
이번에 성시화 운동본부에서는 그 한기총과 한교연이라든지 여러 기독교 단체들과 연대를 했습니다. 연대해서 같이 투쟁하기로 이미 결의가 돼서 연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우리 한국 기독교의 대표적인 그런 단체들과 연대해서 지금 동일한 행동을 하고 있고요. 우리 어, 성시화는 전도시에 전 시민에게 전복음을 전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끊임없이 중보기도와 복음전도와 그런 악법들을 만드는 것을 방지하는 그런 일들을 계속 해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김준곤 목사님이 세계 총재를 하시다가 소천하시고 지금은 김인중 목사님하고 어, 그 전 장로님이라고 어, 검찰에 오래 계셨던 그 훌륭하신 장로님하고 두 분이 공동 총재가 돼서 어, 세계 총재를 이끌어가고 계시고요.
어, 각 도시별로 또 시도별로 지금 아주 굵직굵직하게 조직이 되어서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아주 건전한 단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어, 퀴어 축제 같은 것을 지금 독자적으로 하지 않고요. 그런 굵직한 단체와 연대해서 같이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 동성애, 동성애 그 확산을 지금, 어, 막아내고 있고 또 오히려 복음을 그 각 도시마다 전하고 있는 그런 노력들을 하시는군요. 자, 이제 안산에, 어, 그, 그 공장들이 많이 있는, 있는 거로 알고 있고 또 외국에서 들어온 노동자들이 많이 있는 거로 알고 있는데요. 혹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좀, 어, 들어와 있는 그 외국인들에 대한 선교 활동이라든지 그런 분야들은 좀 교회들이 어떻게 지금 진행을 하고 있나요?
예, 우리 안산에는 그 반월공단, 시화공단, 큰 아시아의 최고의 공단이 있어서 지금 안산 시민이 한 칠십칠만 명쯤 되는데 여기에 외국인 근로자만 약 구 퍼센트 정도, 한 칠만 명 정도가, 아, 칠만 명, 한 십, 뭐, 팔만 명, 팔만 명, 칠만 명 정도가 아마 안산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안산의 원곡동이라는 동네는 거의 외국인들만 거주하는 동네로 이제 변화되었습니다. 그래서, 에, 우리가 선교로 가야 할 곳에 선교를 받아야 할 분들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 호기를 놓치지 않으려고, 어, 다양한 방법으로 지금 외국인 선교가 진행되고 있고요. 어, 서울의 그 몇몇 대형 교회들이 아예 센터를 그곳에 비치해서 사람 파송해가지고 그 외국인 근로자를 향해서 접근해 선교를 하고 있고요. 또 전문적으로 그런 외국인들을 상대로 한 교회들이 세워져서 지금, 어, 복음을 전하고 있고, 또 그 외국인들이 사는 동네 근방에 있는 교회들은 아예 외국인들을 배려하는, 어, 그런 목회를 하면서, 어, 하고 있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교회는, 어, 한 칠백 명 정도 모이는 교회인데 그 중에 사백 명이 조선족 내지는 한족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우리 한국 사람보다도 그 교회 안에 외국인 혈로가 더 많이 모이는 그런 교회도 생길 정도로 외국인 선교를 열심히 하고 있고요. 어, 시에서도 그런 다문화인들에 대해서 적극적인 배려를 하고 있고, 이 다문화 사람들을 위한 학교도 지금 만들려고 학교도, 어, 지금 준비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안산시는 다른 도시에 비해서 선교를 받으러 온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이 호기를 놓치지 아주 노력을 많이 하고 있는 그런 도시라고, 예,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네. 자, 이제 끝으로 두 가지만 간단하게 좀 여쭤보겠습니다. 하나는, 자, 이제 퀴어 축제가, 예, 어, 첫날 뭐 이렇게 성공적으로 개최가 못 된 것, 하나님의 은혜로 그렇게 또 막, 막아줬다는 또 말씀을 해주셨는데, 앞으로 어떻게 좀 이 동성애의 그 진행 방향은, 아, 우리, 어, 목, 목사님으로 보실 때, 목회자로 보실 때 어떻게 예측을 하실 수 있을까요?
어, <clears throat> 제가 보기에는 그 사람들은 물러서지 않고 계속 이 일을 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첫째는 이게 어둠의 영들의 조종이고 세계적인 네트워크로 나오기 때문에 계속 들어올 거라 생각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 기독교인들도 막연한 데모 정도만 해서는 되지 않고 체계적으로 백성들을, 어, 국민들을 향해서 설득도 해야 되고, 어, 기독교인들에게 설명을 해서 에, 체계적으로 막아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이번에도 안타까운 것은 그 <clears throat> 천여 명이 퀴어 축제 반대 축제를 하다가 중도에 진보 측 사람들이 에, 그, 그 집회를 하지 않고 가버렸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 보고를 들었을 때 에, 집회가 반쪽이 돼서 방해 집회가 반쪽이 돼서 한국교회 하나 되지 못한 현실을 또 여실히 보여줘서 마음이 아프다는 얘기를 듣고, 어, 이제 성경을 믿는 사람이라면 이런 축제는 단호하게 하나 되어서 막아야 되기 때문에 좀 더 체계적으로 하나 되어서 어, 좀 잘 준비해서 막아 나가야 이 물결을 막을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네, 감사드리고요. 자, 이제 끝으로 또 우리, 어, 목사님께서 선교도 열심히 하시는데 이제 이 방송을 같이 듣고 계시는 우리, 어, 선교사님들, 우리가, 어, 저희가 통계를 보니까 저희 방송이 지난 오월에도 백십칠 나라가 저 접속을 해서 이 인터넷 방송을 들었더라고요. 그래서 선교사님들이 상당히 많이 듣고 한, 한 달에 한 오십만 그 page view 클릭이 생기고 있는데, 오늘 이 방송을 통해서 우리 지금 현장에 가시는 그 선교사님들에게 아, 인사의 말씀, 격려의 말씀 한 말씀 좀 부탁드립니다.
예, 선교사님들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목회를 하고 있지만 성령을 받은 사람들은 모두가 증인의 사명이 있기 때문에 선교적인 삶을 살아야 한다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장에 가신 분이나 이렇게 목회하는 분이나 모두 다 선교에 대한 거룩한 부담을 가지고 짐을 지고 나아가는 생각이기 때문에 우리가 동역자들이고 같은 짐을 지고 같이 가는 방향으로 생각합니다. 언제나 저희들은 선교사를 존중하고 또 사랑하고 축복하고 싶습니다. 아, 좀, 좀 내용과는 별다른 얘기지만 한국 교회는 지금 경제적으로 매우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 선교사님들이 이제는 에, 어떤 그 태국의 선교사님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경제 핍박을 준비하자라는 말을 듣고 저는 그 경제 핍박이라는 단어를 깊이 새기게 되었습니다. 이제 좀 더 현지화된 선교를 하면서 이제 앞으로 있을 일들을 대비하는 선교를 해야만 안정적인 선교에 지속적인 선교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늘 축복하고 기도하면서 여러분과 함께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끝으로 한 번만 더 인사의 말씀 부탁드리고 싶은 게요. 또, 어, 우리 미주에서 지금 한인, 한인 성도님들이 이번에도 그 물맷돌 사십 일 기도를 가지고, 어, 미국 그 동성결혼 합법화 저지를 위하고 또 우리 한국을 위해서 지금 기도를 많이 하고 있는데 이 방송을 함께 하시는 우리 미주에 있는 성도님들에게 에, 끝으로 한번 인사 말씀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예, 성도님 모두 정말 존경스럽고 대단하게 생각합니다. 저도 미국을 종종 가지만 미국에서의 삶이 결코 만만치 않은데 불구하고 정말 믿음으로 열심히 살아가시면서 주님을 섬기고 복음을 전하는 여러분들이야말로 참 아름다운 선교사들이십니다. 어, 조국을 위해서 늘 기도하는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저희들도 여러분 잊지 않고 늘 축복하면서 함께 순례자의 삶을 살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다시 한번 에, 이 방송을 통해서 인사드리고 존경스러운 마음을 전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는 저희가 급하게 우리 퀴어 축제, 어, 지난 하루 지난 그 결과에 대해서 우리 그 안산 만나교회 당회장님이신 그 김영길 목사님, 그리고, 어, 안산시 성시화 운동본부의 대표이시기도 하고요. 또 한세대 외래 교수님이시기도 한데 오늘 급하게, 어, 저희가 정말 준비되지 않은 질문으로 갑자기 이렇게 연락을 드렸는데 오늘 귀한 말씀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 어, 목사님 사역 위에도 주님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저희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예, 그, 감사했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네, 목사님 감사합니다. 네.
네, 진행에는 김정한 선교사였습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우리 미국과 한국의 이 동성애로 인해서 정말 어둠의 영들이 공격을 하고 있는데 교회들이 일어나고 성도들이 일어나고 이 사회를 정말 하나님의 복음으로 말씀으로 다시 무장시키는 그런 일들이 있, 있도록 우리가 최선을 다해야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